On the bus go beep, beep, beep.
삐삐삐 한다.
Beep, beep, beep. On the bus go beep, beep, beep. On the
자, 현석이 혼자 해봐. 아빠 도와줄까? 자, 아빠 도와줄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현석이 혼자 해. 혼자 할 수 있어? 자, 해봐. 현석아, 그 발목 부위를 벗겨야 돼. 잘한다. <coughs> 할 수 있어. 아빠 기다릴 수 있어. 아빠 기다려줄게. 현석아, 두 손으로 하면 되잖아. 어이, 잘했다. 알았어. 자, 자. 자, 다시 해보자. 아, 좋아. 그런 승부욕 좋아. 현석이가 다시 해봐. 자, 이거는 현석이가 했으니까 요거는 다시 해봐. 이것도 다시 신어줘. 자, 자, 자. 현석아, 근데 아빠가 양말 벗는 거. 자, 현석아, 이거 봐봐. 아빠 벗는 거 봐봐. 이거를 이렇게 내리는 거야. 이렇게. 할 수 있겠지? 현석이 여기를 내려. 현석이가 손가락 넣어. 이렇게, 이렇게. 응, 긁어 당겨봐. 그렇지. 요것도 한번 해봐. 응. 자, 요거 여기 있는 거를 현석이가 이렇게. 그렇지. 아이, 잘했다. 아이, 잘했다, 현석이.
현석이 보고 싶은 애 있죠? 꼴꼴꼴꼴꼴꼴. 꼴꼴꼴꼴. 그렇게 재밌어?
익은 거라서.
네. 이거 잘라주고 이런 거.
국물 먹어.
현서가 여기 시장이네?
이 시장 이름이 뭐지?
여기 중앙시장.
아, 동두천 중앙시장.
안 귀여운데? 시키면 안 하지 또. 아까 요렇게 하고 있었어. 턱받치고.
아차, 아차.
짐 가져올게.
어.
응.
우와, 현석아.
와, 현서가 이게 뭐야? 와, 와, 이거 봐봐. 야, 좋다.
우와, 화장실이 크다. 뭐 욕조도 있어.
아우, 깜짝이야. 이야!
이야, 좋다. 옮겨놔야 되겠다. 현석아, 너무 좋은데? 오, 좋다. 현석아, 너무 좋다. 그치? 날씨만 좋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야, 접대처럼 쪄 죽었으면 그냥 들어가는 건데.
어.
현서아, 물? 물 좋아. 물. 물. 할머니 들어가래, 나. 나 들어가래.
할머니 못 들어가.
할머니 들어가래.
할머니가 들어가야지 내가 들어가거든.
지금 뭔가를 어떻게 해라고, 나한테.
어.
<laughs> 나를 밀잖아.
<laughs>
<laughs> 나 떠다미는 거 봐. 나 떠다미는 거 봐. 야, 나 떠다미는 거야. 나 떠다미는 거야. 나 좀 봐. 이거 봐. 나 미는 거 봐.
안 돼! 할머니 빠져! <laughs>
<laughs> 할머니 들어가? 들어가 봐. 할머니 들어가 봐. 나 들어가면 너 들어가라.
안 돼!
아, 웃기다. 어떻게 나 들어가라고 날 미냐?
<laughs> 안 돼!
<laughs> 어?
어, 맞네.
왔나 봐. 우리 애기 좀 너무 어리다.
어. 여기서 놀아야지, 뭐.
어. 아, 진짜. 할머니 들어.
우와! 우와! 그렇지, 그렇게 쏘는 거야, 현서가.
하지 말라고!
아, 할머니한테 하는 거야? <laughs>
어.
와, 형아 수영 잘한다, 그치?
현석이 점, 점. 우와, 우와, 우와.
하지마, 나영아. 애기 멀미해. 얘 혼자 뛰게 해.
시작!
시작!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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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점프!
우와, 점, 점.
점프, 점프. 아이고, 좋아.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해.
아, 좋아.
그런가 봐. 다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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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얘 아까 점심을 아주 든든하게 먹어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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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 게 많아서 좋다.
그러니까.
야, 이거면 애들은 다지 뭐.
둘, 하나, 둘, 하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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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하나, 둘, 하나.
아.
아, 재밌다.
자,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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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재밌다, 그래. 아우, 시원하고 좋다.
못 들은 척 오죠? 안 들리는 척.
아까 뿌리려고 계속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 앞에 가서 버리는 척 하는 거 봐. 안 버리려고 그래서 요 사람이. 내 냉동실 넣어놨어.
어우, 너무 시원한데요?
아.
와, 너무 맛있다.
어, 여기는 위험하다.
흔들어줘야지, 현석아.
한데?
근데 여기는 뭐야, 여기는?
몰라. 아, 여기 료칸 숙소도 있어.
스튜디오가 있다네. 짜자자.
얼굴이 다 들어갔는데?
아.
아빠 손잡아야지. 아, 아드님 아니요. 물만 보면 이렇게.
여보 키 여보가 들고 있어. 키?
아, 사진 찍으면 예쁘게 나오겠다.
어.
현석아, 현석아, 현석아. 보기만 하세요. 눈으로 보세요.
아 귀여워.
근데 진짜 우리 현석이 닮았어.
어디? 나도 보고 싶어. 현석이 닮았네. 옛날 안.
좋다. 내려갈 거예요?
오, 잘했네. 이건 뭐야?
그거는 밀크 두툼하긴 하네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음료 먼저 드릴게요.
잡숴보세요.
떡갈비야. 어디?